오늘은 강릉의 전원주택의 정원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대문도 없고요. 자연석으로 놓아 있습니다. 바닥에는 잔디를 깔고 자연석을 놔서 들어갈 수 있게 했습니다. 대지는 이백여 평 되고요. 집은 삼십여 평 되겠습니다. 빨간 벽돌로 아주 잘 지셨어요. 울타리는 자연석을 싸서 해양목과 자산홍, 영산홍을 심어서 이쁘게 단장을 했습니다. 여기는 전원주택이 생긴 지 몇 년 안 돼 갖고 아직 성숙이 덜 된 모습입니다. 가정주부가 십여 년째 아파트에서 살다가 이 전원주택을 마련해서 여기에 가꾸고 계신다 그러시네요. 아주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국화도 많이 심으시고 아주 꽃이 활짝 펴서 눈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철나무를 또 이쁘게 다듬으셨네요. 꽃들이 만발했습니다. 잔디에도 풀이, 잡풀이 하나도 없어요. 저기는 원두막을 하나 놓으셨는데 아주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원두막이네요. 원두막으로 가는 길에도 자연석을 놨습니다. 집도 아주 잘 지셨어요. 화단은 자연석으로 돌렸습니다. 아주 이쁘게 잘 하셨어요. 한쪽에는 여기 한 열 평 정도 되는데 파도 심으시고 상추, 쑥갓, 도마도, 오이 여러 가지를 심으셨습니다. 아주 화초같이 아름답게 가꾸시네요. 여기는 이렇게 망을 쳐서 블루베리를 심으셨습니다. 블루베리가 많이 달렸어요.
현관으로 오르는 길은 화분을 놔서 오시는 손님 아주 반갑게 맞이하도록 했습니다. 그 옆에도 아파트에서 기르시던 화분을 많이 갖다 놓으셨다 그러시네요. 꽃들이 야생화가 활짝 폈어요. 활짝 펴서 아주 반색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는 자연석으로 화단을 만들었습니다. 아주 정성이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는 와송을 또 키우고 계십니다. 와송이 몇 년 된 것 같아요. 저쪽에는 넝쿨장미를 올렸습니다. 여기는 또 한쪽 가에는 사과를 심으셨습니다. 밑에 자연석으로 띠를 돌리고 사과를 심으셨어요. 지금 밭에는 화단에 자연석으로 띠를 돌리고 그 안에 또 자연석으로 띠를 돌려서 뒤에도 화단을 만드셨습니다. 만들어 갖고 살구나무, 대추나무 여러 가지 나무들을 많이 심으셨어요. 아주 정성과 성의가 많이 들어가 있는 정원이네요. 여기도 국화도 있고 야생화 꽃이 활짝 폈습니다. 화분도 엄청 많아요. 아파트에서 꽃을 재배하시다가 다 갖다 놓으셨다 그러시네요. 가정주부가 아주 꽃에 대한 사랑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작약이 있습니다. 국화가 있고요. 자연석으로 띠를 두르고 야생화와 각종 꽃을 심으셨습니다. 아주 노랗게 펴서 웃음꽃을 피게 만드네요. 국화도 심으시고 야생화도 심으시고 여러 가지를 많이 심으셨습니다.
꽃이 아주 화사한 게 너무 아름답군요. 원두막 옆에도 살구가 달렸어요. 살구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달렸습니다. 살구가 아니고 자두, 자두입니다. 자두. 자두가 달렸어요. 자두. 밑에는 자연석으로 띠를 둘러서 또 야생화를 심으셨습니다. 원두막에도 담소를 나눌 수 있게 탁자를 놓으셨습니다. 그 옆에는 우물가인데 우물가에도 화분이 많아요. 아주 꽃을 사랑하시는 여기 주부의 마음을 알겠습니다. 자연석을 놓고 여기에다 바이솔과 꽃들을 화분에 심었습니다. 여기는 감나무 같습니다. 자연석을 놓고 또 국화 화분을 놓고 해양목으로 띠를 둘렀습니다. 그 뒤에는 장미가 활짝 폈어요. 계절의 여왕 장미가 활짝 펴서 화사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둥근 소나무가 있습니다. 아주 밑에 자연석으로 띠를 둘러서 야생화를 심어서 꽃이 활짝 폈는데 아주 보기가 너무 아름답군요. 나무 밑에 나무 앞에도 선인장이 그림같이 놓여 있습니다. 여기는 또 자연석이 어떤 형상 있는 자연석이 있고요. 바이솔도 있고 아주 선인장도 있고 아주 그림같이 놓으셨습니다. 가문비, 가문비 밑에 아주 뭐 보기가 너무 아름답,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주 집도 잘 지셨어요.
아파트에서 전원주택을 마련해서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신 가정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파트에서 전원주택을 마련해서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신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